훈련했던 대로 해보자. 예! 좋았어! 어! 어, 공이 너무 커서 막을 수가 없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지?
조금만 더 버텨봐. 끈끈이 제거용 특수 스프레이를 만들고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뱀.
나 지금 뒤집혔어.
그럼 똑바로 세운 다음에 프랭크를 쫓아가.
그러네. 뒤집기 장비 작동!
<laughs> 멀리까지 튀어가!
마일 놀이공원 쪽으로 간다.
뱀, 잊지 마. 통통 튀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야. 잘 이용해야 돼.
맞아. 강력한 통통이 덕분에 저 공만큼 높게 뛸 수 있게 됐어. 방법을 알 것 같아. 우후!
뭐야? 지금 뭐라는 거야? 그렇게 계속 튀다 보면 정신 차리기 힘들 텐데.
어우, 이제 겨우 시작인걸 뭐. 그치, 강력한 통통아? 한번 튀어보자. 으아, 안 돼, 안 돼. 잠깐, 잠깐만. 그래, 이거야. 맞겠지?
가자, 뱀, 힘내!
이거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laughs> 와하! 어, 그 다음엔 어떻게 해야 하지? 생각 좀 해봐. 물이다! 공을 튀겨서 항구 쪽으로 보내자. 그 전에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지.
<laughs>
우후! 예!
뱀, 내 박쥐 친구야. 말로 하자. 그냥 장난친 거야. 진짜니까 믿어줘.
나도 장난이야, 프랭크. 이거 꽤 재밌다. <laughs> 예!
하지마! 이런 건 하나도 재미가 없다고. <laughs>
이 공을 바다에 빠뜨리면 고담시는 안전해질 거야. 한 번 더 크게 튀어라! 하하, 좋았어! 오!
어, 뭐야? 바보 같은 초대형 트럭이 다시 돌아왔네.
이번엔 진짜 배트 컴퓨터를 빼앗고 말 거야.
준비는 됐어, 뱀?
난 이제 초대형 트럭 뱀이야.
크게 크게 돌아야 한댔지? 그리고 부드럽게 멈추고. 장비도 써봐야지. 타이어 체인!
오, 미안해, 스노이.
배터리!
와! 안 돼!
마지막으로 배트 파괴망치!
운전 진짜 잘한다, 뱀.
맞아, 제법이네.
너희들 말처럼 여러 번 운전해보니까 새로운 배움에 점점 자신감이 생겼어. 다음 역은 스타시티다!
딱 맞춰서 왔네. 이건 인정이야. 네 자동차 꽤 멋지다.
전 세계 최고지.
초대형 트럭 내가 가끔 빌렸어도 괜찮겠지?
꿈도 꾸지 마.
어, 알겠어. 구형 배트모빌을 타보는 건 괜찮아?
안 돼.
이봐, 나도 활이랑 화살 빌려줄게.
배트맨?
아, 그만 귀찮게. 배트케이브를 세팅해야 하니까.
너 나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
배트케이브 세팅을 시작합니다, 배트맨.
<laughs> 이제 이 건물에 줌 시그널을 설치하기만 하면 돼. 어?
포기하시지 퀴즈. 더 이상은 도망 못 가.
아, 얼마든지 가능해. 너는 엄청나게 느리니까. 하하!
그 말 후회할걸.
저것도 뭐야? 너 뭘 하려는 건데?
배트 부스터를 작동하는 거지. 얼마나 빠른지 봐. 우후!
뭐야?
그거 가져갈게. 고마워.
이런 게 어딨어? 왜 이렇게 빨라진 거야?
어서. 놔!
좋아! 우리가 가질 수 없다면 너희도 못 가져가! <laughs> 안 돼!
<laughs> 내가 줌 시그널 설치는 못했지만 이제 고담시가 위험해도 배트맨이 모르게 됐으니 그걸로 됐어. <laughs> 또 보자! 운이라곤 없는 배트윌스.
가긴 어딜 가! 어떡해. 배트 시그널이 망가졌어. 이제 어쩌면 좋지?
배트맨이 어디서든 볼 수 있을 만큼 밝은 건 배트 시그널 뿐이야. 고담이 위험할 때 쓰는 건데.
맞아. 잠깐만, 밝은 게 그거 말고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내 조명을 시그널로 써보자. 배트맨이 어디서든 출동할 수 있을 거야.
그거 엄청 기발한 생각이다, 윙. 어서 한번 해보자.
어, <laughs> 너한테는 번뜩이는 아이디어 없어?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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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정말 여기에 써도 괜찮아, 윙? 새 조명을 엄청 마음에 들어 했잖아.
음, 엄청나게 멋지고 쓸 일도 많겠지. 근데 네 말처럼 진정한 영웅이라면 남을 위해 내놓을 줄도 알아야 하니까.
고마워, 윙. 그러면 이걸로 한번 해보자.
됐다!
정말 끝내주네!
잘했어.
진짜 멋있고 기발한 생각이었어, 윙.
네가 고담을 구했어.
임무 마치느라 수고 많았어, 배트윙. 특별한 물건을 내놓는 일이 쉽지 않은데 너는 그걸 해냈어.
네, 맞아요. 그렇지만 어두운 밤하늘에 배트 시그널이 빛나게 된 건 다 제 조명 때문이라는 뜻이잖아요.
행사에 기부할 물건을 드디어 정했어. 내가 직접 조립한 세상에서 하나뿐인 배트맨 액션 피규어.
세상에, 너무 멋있네, 뭐.
나는 배트맨이다.
어, 윙? 네 요가 매트를 내놓으려는 거야?
어, 그럴 거야. 사실 하나만 있어도 돼.
어, 마음이 너그러운 이들이 많은가 보군.
배트맨, 지금 당장 시내로 가셔야겠어요.
음, 오늘따라 시그널이 더 밝아 보이는데. 배트윙 대기시켜.
길 안내를 해드릴까요?
아니야, 저 빛만으로도 충분해.